2020년 예술의 전당의 새로운 도전으로 추진하게 된 1101 어린이 라운지 조성은 문화예술 애호가와 그리고 어린이 관객의 오랫동안 풀리지 못한 숙제가 풀릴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먼저 예술의 전당 유인택 사장님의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애 낳고 나서 1년, 2년, 3년, 한 4년? 그죠? 여기 우리도 육아맘들이 있을 텐데 어떻든 가장 힘들어 하더라고요. 1살, 2살, 3살 때까지. 그래서 그 시기에, 그런데 또 우리가 대체적으로 그 어린이를 돌보는 게 36개월 이상, 그죠? 36개월 이상만 되게 이제 케어를 해요. 여기 우리 예술의 전당도 저 위층에 그 키즈 라운지, 거기도 36개월 이상만 받잖아요. 그런데 사실 우리 육아맘들이 가장 힘든 시기가 바로 그 36개월 되기 전까지인데, 그래서 한번 여러 가지 측면에서 한번 과감하게 해보자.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어린이 라운지를 조성하기로 하고 해서 이제 오늘을 맞게 됐고요. 잘 또 부족한 부분, 미진한 부분 이런 것을 계속 지적해 주셔서 이걸 운영하는 업체에서 좀 더 개선해서 발전적으로 나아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기 저희 1101 로고도 에르베 툴레 작가가 직접 손으로 써주신 거, 색깔이나 이런 디자인도 해주셨고요. 책들을 엄선해서 이제 많이 판매하려고 애를 쓰고 있고, 공간 자체를 좀 이렇게 들어오는 분들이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좀 이렇게 허름하게 꾸미려고 애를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나무 결을 그대로 살려서 이렇게 가구를 했고요. 그 색채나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작가들의 그런 그 디자인 가구들로 채워져 있고요. 미술관으로는 구겐하임이나 모마, 그리고 뭐 테이트 모던, 퐁피두 센터 뭐 이런 데서 워크샵을 많이 진행하셨고, 또 뭐 그 오감놀이, 그 시각, 청각, 촉각 이런 것들을 좀 자극할 수 있는 그러한 전시물하고 그거에 연관된 에르베 툴레 작가의 작품을 같이 섞어서 전시를 하고 있고요.
요걸로 보면 어떻게 다른지 애들이 수업을 받은 다음에 지금 엄마한테 알려주고 있어요.
어, 예, 이용해 보니까 어떻습니까?
애들이 우리 처음 이용해봐가지고 되게 애들이 재밌어요.
네. 아, 재밌어요.
예, 예.
아.
그렇죠. 저희가 원래 기획은 6개월마다 새로운 주요 작가를 초청해서 어떤 공간을 이제 저 앞부분을 꾸미는 컨셉으로 되어 있거든요. 지금 보시는 영상은 이제 어떤 소리를 영상으로 표현한 거를 이제 또 컨셉 중에 하나가 세상에 버려지는 존재는 없다. 그래서 이제 쓰레기는 없다 이런 컨셉으로 뉴욕에서도 전시 많이 하셨는데요.
Ils ont tous la même couleur ou des lignes.
그래서 뭐 다르거나 같거나 이런 걸 해서
Et on peut faire des collections de papier comme ça.
칼집난 종이에다가 이렇게 끼워서 일종의 나의 첫 번째 컬렉션을 만드는 겁니다. 이제 미술관의 기원이 사실은 호기심 어린 것들을 모으는 데서부터 시작이 된 거거든요.
Ou alors on peut prendre
이제 잘 안 보고
pour qu'on bouge, pour qu'on cherche, pour qu'on regarde.
여기저기 막 계속 자리도 바꾸라 그러고,
Et qu'on ne soit pas du tout dans un truc de process et d'apprentissage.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지금 현재는 학교에서 자기가 정해진 자리에서 어떠한 예정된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 또 그거를 남들보다 잘하기 위해서 애를 쓰는데 그거를 완전히 반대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